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는 배려와 나눔을 실천하는 창의적인 인재 육성을 목표로 70년 이상의 전통을 자랑하는 명문고 중 하나야. 최근에는 국제인증 학교 교육 프로그램인 IB 교육과정도 운영하고 있어. IB와 함께 세계 속의 지평선이 될 우리 학교에 대해 들어볼래? 우리는 5가지 역량을 고루 갖춘 참군성인으로 성장하기 위해 다양한 교육활동에 참여하고 있어. 참군성인이란 밤하늘을 밝게 비추는 별처럼 세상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란 뜻으로 참은 진실하고 올바른이라는 뜻이면서 우리가 키워가야 할 5가지 역량인 참을 나타내는 약자야. CHARM에서 C는 공동체 역량이야. 학생주도 동아리 활동, 담쟁이 학생회, 또래학습 공동체 등을 통해 공동체 속에서 타인과 소통하는 방법과 협업 능력을 기를 수 있어. 둘째, H는 건강관리 역량이야. 아름다운 달리기, 런치 콘서트, 군성 갤러리, 군성제 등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을 기를 수 있지. 셋째, A는 자기주도 학업 역량이야. 의생명 과학 캠프, 매스 챌린저, 영어 토크 콘서트 등 관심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탐구 활동을 통해 학업 역량을 키울 수 있지. 넷째, R은 지식정보 처리 역량이야. 지역대학 석학 연계 프로그램, 북콘서트, 인문학 독서토론 어울마당 등을 통해 창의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 마지막으로 M은 도덕적 역량이야. 프로젝트 봉사활동, 캠페인, 전시회 등 나눔과 배려를 실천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어. 이런 다양한 경험이 바로 우리 참군성인의 능력이지. 뿐만 아니라 우리 학교의 가장 큰 자랑거리는 뭐니뭐니 해도 학교생활 기록부야. 수업, 수행평가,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한 내용을 학생 한 명 한 명의 특색이 잘 드러나도록 선생님들께서 기록해 주시기 때문에 학생들의 개성에 맞는 진로와 진학 상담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
저희 학교에서는 다양한 진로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 참가할 수 있는 여러 행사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의학 연구 분야를 희망하고 있는데요. 작년 의생명 캠프에서 인공신장 투석 원리에 대해 알아보며 평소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 친구들과 실험을 통해 탐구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독서토론 어울마당에서 카프카의 변신을 읽고 의학뿐만 아니라 교육, 언론 등 다양한 꿈을 키우고 있는 친구들과 토론해 우리 사회의 바람직한 미래에 대해 논하며 군성인으로서 미래의 주역으로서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 학교의 특별한 교육과정인 IBDP에 대해서도 소개할게. 우리 학교는 2021년 9월 15일 IB World School 인증을 받았어. IB는 International Baccalaureate의 약자인데 고등학교 과정을 DP, Diploma Program이라고 해. 1학년 때는 Pre-DP로 DP 과정을 준비하고 2학년 때부터 IBDP의 본격적인 수업과 평가가 진행돼.
우리 학교의 IB Diploma 프로그램은 체계적인 프로그램 운용 능력을 자랑합니다. 참여도가 높고 태도가 좋은 학생들, 우수하고 열정이 많은 교사들, 전폭적인 지원과 신뢰를 아끼지 않는 학부모님들, 프로그램의 개선 방안을 찾기 위해 늘 고심하는 학교의 리더십, 이 모든 것들을 바탕으로 우리 학교는 세계적인 수준의 IB Diploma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IB는 언어와 문학, 영어, 역사, 생명과학, 화학, 물리학, 수학 분석과 접근, 영어, 연극 6개 과목을 2년 동안 학습해. 그중 물리학과 연극은 영어로 수업과 평가가 이루어져.
우리 학교 IB 과정은 학생인 제가 중심이 되는 과정이었습니다. 그래서 저 스스로 생각하고 계획하고 실행하고 성찰하는 과정이 계속되었고, 특히 문학에서는 저의 해석이, 그리고 연극에서는 저의 예술적인 의도가, 그리고 수학과 과학에서는 저의 호기심에 기반한 모델링과 실험이 중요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평생학습자로서의 저의 미래를 그려보게 되었습니다.
어때? 전반적인 학교 활동을 살펴보니 학생을 위한 다양한 활동이 준비되어 있지? 학생이 주인공이 되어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에서 참 군성인이 되어 너의 꿈을 펼쳐봐. 더 나은 세상을 위한 교육, 경북대학교 사범대학 부설고등학교.